김상준, 김희준.
김성준 나 연구실 사람. 김성준.
어쩌라고. <laughs> 오늘 유튜브 찍는 날이니까 나 예쁜 말 써야지. 무덤에 장식한 거래. 술만 먹는 게 아니고 술쟁이 새끼야.
어제 술 먹은 거 너잖아.
다 코가 이렇게. 야, 하연이 아들 낳고 싶대. 코 만졌어. 병수야, 잘 봐. 응? 우와.
처음 봐.
어, 나도.
내 유튜브야.
<laughs> 닦아주는. 닦아주는. 3층이요.
어디 가죠?
고라니 똥커피. <laughs> 고라니 커피 똥. 똥 먹으러.
먹어봐도 돼?
맛있어.
아니 뭐야?
얘 너 뜨거운 거 차가운 거? 초콜릿.
먹어볼래?
아, 커피 시킨 줄 알고.
커피 시켰으면 혼났겠다.
맛 좋다.
이거 뭐야?
되게 커피 같은 생겼네. 라떼.
나도 먹어볼래.
졸라 돌려 먹어.
너 혈액 뭐야? 아, 너 내가 창피해?
아니 아니. 보면 어떡해.
내가 내가 뭔 얘기만 하면 자꾸 여기서 저 버튼을 눌러.
김명수가 얘기해가지고. 아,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맛있다 이거. 나 2주 뒤에 4천이거든?
축하해.
진짜 안 축해 보여.
축하해.
먹어. 먹어 그냥.
하루 어차피 안 됨.
안 챙겨.
유튜버 출신이야. 날씨가 빨리 괜찮아지면
날씨가 좋으면 찾아오겠어요.
술 취한다.
날씨가 좋으면 찾아가겠어요.
너무 맛있게 생겼네요.
아니라고?
짠할까? <laughs>
맛있겠다. 왜냐면 얘가 너무 그게 해보고 싶었다고 했었어.
해장 먹고? 차가워.
웃으면 당연한 거야. 아, 분신사바한다.
아니, 어떻게 하면 하연이,
근데 모르겠어.
어머, 플러팅이 아니다.
어, 플러팅이다, 아니다. 플러팅이다. 왜 챙겨줘? 마음도 없으면서 왜 챙겨줘?
마음이 있긴 해.
플러팅이다, 아니다. 나 야 모든 걸 한 번에 먹으려는데 이거 먹는 거야.
그건 마지막이야.
그래? 나 안 들었나 봐.
샐러디는 마지막 여기까지. 이래.
음, 계란이 딱 좋아하는 익힘도다.
아, 익힘이 정도가 이번에? 나 칼질 할 때마다 다이 소개팅 남 생각나. 다이가 극혐했던 칼질.
거기서 양식집은 왜 고르냐고.
그 소개팅이니까.
그래. 그럼 삼겹살집이 좋아?
첫 만남은 그래도
너무 어려워?
너무 어려워?
나
대화 불가.
생각하고 있어.
얌전한 게 좋잖아.
평일 저녁이라 그런가? 절제됐다.
사람들 아직 출근 안 했을걸?
응.
오이가 되게 예쁘다.
우이가?
역시 평일에 보니까 사람도 없고.
<laughs> 나도 가연이랑 그 말했는데. 가연이 리더 하세요.
그러났어?
그러네.
성장기야?
완전 그 허브 맛 나, 허브.
성장기. 응.
민트 맛?
뭐 당근이?
홍시 맛이 나는데?
민트 여기.
아,
난 좀
한숨 대신 함성으로.
오늘은 금요일이었으면 좋겠어.
오늘은 금요일이고 내일이 토요일이면 좋겠다. 당연한 말하기.
내년이 졸업 반인 거야? 아니면 내년 졸업인 거야?
내년에, 원래는 내년에 졸업인데, 그게 1년 정도 미뤄져가지고, 내년에 졸업하게 생겼어.
그럼 김명수 너가 빨리 졸업하고 취업하길 원해? 결혼하고 싶어서?
듣고 싶었던 대답이 이거야?
<laughs> 왜? 빨리 결혼하길 원했어? <laughs> 아, 미안해. 아, 미안해.
잘라, 잘라.
야야, 멈춰.
표정 봐.
아니, 편집으로 자르면 되잖아.
그랬던 것 같아. 나중에 생각해보니까. 지금 결혼한다고 하는 거 보니까.
아, 결혼한대?
누구랑? 근데 어떻게 알아?
어, 야무져. 어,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 팔 걷고 먹는 사람.
너무 야무져서 이거 다 바스라졌다.
뭐라고?
아, 다 바스라졌어.
바스라졌다.
바스라졌다. 빠빠빠 바스라졌다.
빠빠빠 바스라졌다.
딴 데 가서 못 노는 이유가.
근데 왜냐면 사람들이 내 텐션 되게 오셨습니까? <laughs> 분신사바 분신사바 지금 오셨습니까?
지금 저희 곁에 있나요?
아무튼 다른 사람들이 내 텐션을 부담스러워하더라고.
나도 여기만 최대한 까보는 거야.
<laughs>
누가?
다른 사람들이. 응.
말,
콜라.
말하고 싶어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말하고 싶어서 말 삭기도 전에.
와인잔 세기도 전에.
그 플러팅 논쟁 하연이 없을 때 했어.
맞아.
아, 그래?
그냥 연애하는 애 냅두고서는
그거 있어. 이렇게 짠하는데 나한테 한 번 더 짠하는 거야.
이거 이렇게 다 같이 이렇게 짠 하고.
다시 짠 하고 너한테 한 번 더.
짠 한 다음에
어, 플러팅.
난 아니라 생각했어.
왜?
얘가 그렇게 하거든. 끼 부리는 거잖아.
너 이렇게 끼 부리고 다녀?
근데 아무도 없는데. <laughs> 그럼 이게 끼 아닌 거 아니야?
그러니까 뭔가 굳이 행동을 하면은 그거 약간 플러팅.
응. 진짜 굳이?
그럼 또 뭐 있었지
머리에 뭐 묻었다고 떼어주는 거.
아니다.
그건 진짜 아니지.
아, 아니다. 이거는 진짜 예의야.
예의야, 예의.
그럼 이빨에 낀 거 알려주는 거. <laughs> 플러팅이다, 아니다.
빼주는 거. 이렇게.
빼주는 거? <laughs> 플러팅이다.
이렇게.
코 파주는 거.
코딱 떼주는 거.
플러팅이다.
술자리에서 나한테 반잔만 따라주는 거.
싫다.
<laughs> 지가 먹대, 약간.
어, 아니다.
플러팅 말고 싫다.
아니, 뭐 음식이 나왔어. 그 음식이 나왔는데 한 것 같아. 그러니까 송이는 이거 안 좋아하잖아.
아,
플러팅? 존나 플러팅?
내가 안 좋아하는 걸 기억하고 있다.
나 그냥 개꼬시는 거 같은데.
어, 나 플러팅 같아.
이씨, 왜 한 장밖에 없어?
아니면 나한테 짜사이 넘겨주는 거?
<laughs>
플러팅.
내가 김명한테 플러팅 했던 거 있는데.
뭔데?
신발 바꿔 신기.
오, 뜨끈뜨끈해.
그러면은 작은 신발 신고 돌아다녔다.
왜 그랬어? 슬리퍼? 학교 다닐 때?
응.
왜 그랬어? 그냥 너 거라고
너 발이 몇이? 너 발 작잖아.
나 발 200.
말하고 싶었어? 김명수 너 거다?
약간 그런 느낌이지 않아?
근데 김명수는 왜 그걸 신고 다녀?
좋아하니까.
김명수는 그냥 그 발, 이렇게 못 걸어 다니고, 그냥 의자, 앉아서 그 신발을 이렇게 발가락에 껴넣는 정도?
아, 아, 그래 약간 너네 썸 탔네.
염병했네.
당연하지.
쌈 탔네, 당연하지.
당연하지.
예뻐, 예뻐, 머리부터 발끝까지.
어, 잘 나온다.
너도 예뻐.
나 그래서 셀카 안 찍어. 너무 오래돼가지고
근데 나도야.
아, 나 진짜
못 찍겠어. 응.
난 거울 없으면 사진 못 찍어.
어?
거울 없으면 사진 못 찍어.
그냥 거울 들고 사진 찍어?
아, 거울샷.
아,
이게 무슨 말이야?
알아.
근데 내 거 왜 이렇게 물이 많지?
아, 취했나봐. 얼굴이 엄청 뜨거워.
플러팅 아니다. 플러팅이 아니다. 어, 취했나봐.
아, 취했나봐.
아, 이렇게 해야 돼.
아, 취했나봐.
아니, 이렇게. 어, 나 취한 거 같지?
내가,
어? 왜 이렇게 잘해? 미쳤나봐.
자기야, 나도 얘네처럼
네, 저희 와인 같은 거 하나랑요.
네.
성게랑 도미요.
성게랑 도미요? 네.
우리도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애들처럼. 어, 말이지.
맞지?
네, 성게그라탕이고요. 그리고 말린 어란에서 쿰쿰한 향이 나는데 그게 또 성게랑 잘 어울립니다. 그래서 바게트 빵 위에 한 숟가락 떠서 올려 드시면 됩니다.
먹어볼게요.
먹어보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이게 그거야? 성게 그라탕?
어,
나 이거 처음 먹어봐. 이렇게 그라탕으로 되어 있는.
나도인데? 나도.
아, 일단은 빵에 먹기 전에 그냥 먹어볼게요. 아우, 야무져.
하나, 아.
이유식 같아. 분유 약간 따뜻하게 한 느낌? 분유 맛 나.
근데 우니 맛이 난다.
근데 분유 맛 나지 않아?
분유 안 먹어봤어.
먹었잖아, 옛날에.
기억 안 나.
아, 안 날 수밖에 없어. 나는 이영재랑 나이 차이가 7살 나니까 많이 먹었어.
먹었구나. 너 이영재 거 뺏어 먹었구나.
분유가.
그리고 조개, 도미 들어가 있고요. 스푼으로 아래 국물까지 같이 드셔도 맛있습니다.
아우.
우와.
아, 너 먹고 싶은 대로 먹어.
이게 뭘까?
애호박?
아씨.
고마워.
3초, 3초, 3초. 근데 내가 우이가 그 책갈피에 써준 게 너무 좋았단 말이야.
어, 맞아.
그래서 그것도 필사를 했어. 내 일기장에. 혹시 그냥 잃어버릴 수도 있으니까. 해놓고 나도 너네한테 뭔가 그렇게 해주고 싶다 해서 내가 필사한 내용을
고마워, 빨리 줘.
봤는데 뭔가 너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은 딱히 없는 거야. 예를 들어서 뭔가 위로되는 말이긴 한데 너네랑 너무 안 맞는 말, 그냥 나한테 맞는 말 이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아 이거는 좀 아닌 것 같다 해서 그냥 내가 너네한테 편지를 써볼까 해가지고 근데 안 썼어.
아,
아, <laughs> 그래서 아까 한 거에서
근데 이렇게 했는데 뭔가 쓰면서 내가 너무 너네를 너무 사랑하는 거야.
눈물 났어? 무서워.
<laughs> 그랬었어. 근데 뭐 그거에 대해서 얘기하자면 아, 나 아니 안 썼어.
가져왔어?
편지지가 없었어. 그 얘기를 하자면 뭔가 내가 요즘 이다희가 너무 기특한 거야. 이다희가 요즘에 원래 다희가 그런 사람 아닌데 요즘 인간관계에 대해서도 진짜 깊게 고민을 하고 인생도 고민하고 뭔가 다희는 원래 다희 취향이 있긴 한데 더 자기 취향을 찾고 싶어 해서 더 열심히 찾는
어, 인생도 고민하잖아, 재미가.
난 내 취향이 뭔지 모르겠어.
중이거든? 어. 항상 이래 열심히 찾는 중이야, 최근에. 그래가지고 그게 너무 옛날에 나를 보는 느낌? 그래서 오, 기특하네. 그런 생각이 들었다는 이야기.
나 요즘 방황하는 중이야.
맞아. 근데 나도 당연히 얘 나이 때 이랬는데 얘가 근데 나는 약간 개난리 치면서 방황했거든.
사춘기야?
사람들한테 사람들 저 지금 너무 힘들어요. 이렇게 했는데 얘는 알아서 조용히 잘 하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내가 느끼기엔 너 20살 때보다 지금이 훨씬 더 멘탈이 좋고 괜찮아진 것 같아. 얘 20살 때 멘탈 안 좋았어가지고.
뭔가 방황을 하고 싶은데 내 지금 하고 싶은 게 아니라 내가 지금 마음이 방황 중인데
하고 싶다고?
너 추구미가 방황이야?
이거를 아니야 이거를 안 흔들리려고 일부러 하루를 빡빡하게 사는?
어. 그냥 뭔가 그 시간을 딱 허비하는 느낌이 들 때가 있어.
그래서 너무 집착하지 않아?
그 이렇게 사는 게 맞나?
레디.
약간 이런 그런 생각이 요즘 자꾸 들어.
내 기겁을 안 해, 그냥.
버킷리스트도 너무 지금 내가 앞이 막막하니까 뭔가 하고 싶은 생각이 없는 거야.
쓰고 싶지 않아?
그래서 쓰고 싶지 않았어.
그래서 집에 갔구나.
뭔가 생각하고 싶지도 않고 생각한다고 쓰고 싶은 게 나올 것 같지도 않고 아직도 쓰고 싶은 게 없어.
근데 얘보다 더 눈이 찢어졌어.
원하는 느낌이 있어.
어?
나 원하는 느낌이
추구미, 추구미? 추구미 있어?
찌꺼미 있어?
약간 최수민이랑 그 사이 나 마녀의 김남희.
김다미?
김남희 저번에 너무 이뻤거든.
근데 너랑 너무 달라.
근데 둘 다 약간 쌍꺼풀이 별로 없잖아.
김다미 무쌍이고 넌 쌍꺼풀 찢었잖아.
아니 그럼 우선 김다미 그 레이어드 컷부터 해 그러면.
아, 내가 근데 얘한테 계속 추천했는데 절대 안 하는 거야.
아니 해야 되는데 지금 머리를 펴야 되는데 머리가 너무 처져서 못 피고 있고.
아니, 그 클리닉 받으면 돼.
어. 내가 근데 얘한테 계속 김다미 레이어드 컷 보냈는데 그거 잘 어울릴 것 같잖아.
근데 변명 난 변명이라고 봐.
어. 그러니까 너가 아직 의지가 없는 것 같아.
맞아. 머리
<laughs> 너 가비 같아.
아직 의지가 없는 것 같아.
내일 미용실 가? 내일 퇴근하고 미용실 가?
진짜 없는 것 같아.
그냥 너가 별로 너 지금 못생기지 않았다고 생각해서 노력 안 하는 것
Like 이렇게.
아,
나 사실
같은데?
간절함이 없는 거야.
나
간절함.
아니 근데 좀 간절함이 없는 스트긴 해.
파마머리가 마음에 들어서 그래. <laughs>
어.
아 그래?
어.
너는 뭔가 너는 다른 사람이 뭐 이렇게 보면 이렇게 보라지 약간 이런
1년 1년 됐어?
절대. 어.
스타일이야.
얘는 너 이렇게 하는 게 더 예뻐. 어쩔? 난 지금이 좋은데? 이런 거야.
난 지금이 좋은데 like 이렇게.
사실 맞아.
<laughs>
맞아.
그래놓고 왜 징징거려? 그래놓고 뭐 언니 좋다 저렇다 싫은 뭔가 약간
야 너는 언니 없었으면은 큰일 났어.
근데 내가 머리 핀 게 나 파마가 나?
아, 왜냐면 고집이 졸라 세.
어 존나 세. 아니 너는 파마하고 머리 묶는 게 낫다고 100번 1000번 말했는데 오늘 풀 헤치고 나왔죠 일단? 말 안 듣는 거죠 그냥? 봐봐 하연이는 저번에 우리가 머리 묶는 거 예뻐 하니까 바로 묶고 왔죠?
그 이후로 난 머리 묶고 다니잖아.
어 이런 거야.
사실 머리 그 손질하기 귀찮아서 그런 건 아니고
아니야 머리 묶는 게 예쁘고.
안 감았구나.
근데 내가 얘 저번에 막 눈썹 그리는 거나 뭐 어쩌고저쩌거나 자기 화장품 바꾸고 싶다 이래서 내가 진짜 찾아가서
감았는데 너무 늦어가지고 늦게 일어났다.
미안해, 눈썹 기억이 안 나.
바꿔줬는데
다시 알려줘.
아 보여.
플러팅이다 아니다? <laughs> 이거 플러팅이다 아니다?
<laughs> 김종국이다. 김종국 유도되다.
아, 표정이 너무 웃겨.
아무튼 걔 열받지 않아? 자기가 막 진짜 자기 너무 못생긴 것 같아. 알려달래. 알려줬는데 아무것도 안 해.
아, 그러니까 그게 진짜
너는 예뻐지고 싶은 게 맞아?
아니 야 간절함이 없어.
아, 반절은
봐봐 나같이 간절함 있는 사람 이 피드백 한 개 받으면 나 10개 알아서 해.
사실 난 내가 원하는 대로 <laughs> 살고 싶어.
그럼 물어보질 마.
그니까 바라지 마.
왜 저래?
근데 이게 그건 것 같아. 아, 너무 내가 원하는 대로만 하니까 좀 남들 보기에 별론가? 이런 느낌?
Yes.
남자 안 신경 쓰는데 뭐.
한 번씩 궁금한 거야.
아니야. 신경 쓰는 척.
피곤한 스타일이긴 해.
그냥 가끔 궁금.
언니 항상 내 편이었잖아.
취해서 하는 말이야.
가끔 궁금.
항상 내 편이었는데
근데
아, 우리.
지금 처음
아,
고집 좀 세.
보는.
아니야.
고집이 좀 세.
궁금하긴 해. 근데 받아들이진 않아. <laughs>
맞아. 궁금하긴 해.
아, 그러니까 선별해서 받아들이겠다.
어, 어.
궁금한 와중에 내가 듣고
듣고 싶은 말만 듣겠다.
아, 진짜 괜찮은 것만
싶은 말만 골라듣겠다.
어떤 사람이 이렇게 다 김다미 머리가 잘 어울릴 것 같아.
픽하겠다.
근데 한 사람이 파마도 예뻐 그러면 오케이 <laughs> 파마.
아마도 예쁘다는 거지?
응.
맞아.
근데 얘 개똥꼬집인 거 알지? 그냥 애초에 얘는 태생부터 개똥꼬집이야.
근데 웃긴 게
근데, 계모라 해놓고 너무 사랑해, 눈빛이. 지금 <laughs> 눈빛이 너무 사랑해.
어. 사랑해, 눈빛.
사랑해.
근데
야, 이런 언니 없어.
너 언니 사랑해? 이걸 왜 고민해?
사랑해. 왜? 진짜 사랑해. 왜냐면 사랑이 그래?
진짜.
나는 근데 내가 아는 모든 사람이 사랑한다고 생각해. 사랑하니까 내가 만나고 잘해주고.
어? 야! 거짓말 아니고 이 팁 특이야. 왜 사랑한다고 말해야 돼? 내가 니를 안 사랑했으면 안 사귀었겠지. 내가 널 안 사랑해, 안 좋아했으면은 너랑 얘기도 안 했겠지. 왜 내가 너가 놀자고 했는데 놀겠어? 사랑하니까 그렇지. 왜 꼭 말로 표현해야 돼?
그러니까 나는
이게 이 팁 마인드야.
가스라이팅 하네? 가스라이팅.
지금 여기 상처 났어.
친구들도 내가 널 좋아하니까 널 만나지.
지금 이거 듣고 여기 상처 났어.
내가 널 사랑하고 좋아하지 않으면 널 안 만나.
가스라이팅.
이거거든?
아, 이 팁이야. 어, 갑자기 혈압 오르네.
혈압이 아니고 근데 이게 혈압이 아니고 진심이라서 그래. 난 친구들도 언니들도 사랑하고 좋아하니까 보는 거야.
그러면은 그렇게 표현해.
아니면 안 봐.
난 진짜 널 사랑해서 만나, 널 만나.
야, 굳은 거지, 얘한테.
나는 표현 잘하는 사람이 좋아.
근데 말만 바꿔도 난 내가 널 안 사랑하면 왜
그래서 이다희는 우.
아무도 나한테 근데 물어본 사람이 없어가지고 지금 처음 얘기하거든?
만나겠어? 이거보다,
아, 너가 처음 얘기했더라도 난 알고 있어. 난 이 팁 박사라서.
박사가 되었지.
이 팁 두 번 만나고 아 뜨거 되어가지고. <laughs> 아 뜨거 다시 되어가지고.
안 되겠다.
그래서 나는 이제 내 친구다. 내 바운더리에 들어온 사람이다.
어?
그럼 사랑해.
야! 이 팁 특이 뭔 줄 알아? 바운더리 얘기 존나 해. 내 사람, 내 바운더리 얘기 존나 해. 그래서 사람들이, 근데 이 팁 그렇게 차갑지 않아요? 내 사람한테, 내 바운더리 들어온 사람한테 다 잘해줘요. 그러면 어떤 사람이 이 팁이 이러니까 욕먹느라고. 씨발 자기 사람한테 안 잘해주는 사람이 어딨냐.
근데 내가
개소리.
맞다.
ESTP잖아, 내가.
너 ESFP였잖아.
TP야, 얘.
아,
무슨 말인지
STP야.
근데,
알겠어?
STP야.
아니, 근데 나는 ETP랑 좀 많이 다르다 생각하거든.
아, 달라.
그러니까, 근데 하나만 다른 게 왜? 왜 난 그 사람이랑 많이 다르다 생각하는데 왜 하나만 다르지? 약간 이런 생각을.
근데 원래 MBTI는 하나 다르다고 해서 이 성향만 다른 게 아니야.
비슷하진 않지?
완전 다른 거야. 하나 다르면은. 그건 맞아.
씨, 잘못된 발언이었나?
근데 난 니놈이 그런 줄 알았어.
어쩐지 나한테 잘해주더라.
원래부터 니놈의 본 성격을 알고 있어.
너 그냥 솔직한 거야.
난 좋다고 생각하는 거를 얘기한 건데?
그러니까 극 E팁이랑 극 ENFJ니까 완전 안 맞지.
뭐가 좋아? 뭐가 좋아?
너 사람한테 잘해준다?
아, 내 바운더리 있는 사람을 사랑한다.
내 사람한테 안 잘해주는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지? 어디가 있지?
그렇지. 보통 사람들은 자기 바운더리 사람한테 잘해주지.
이런 거지. 근데 우리 졸라 흥분해서 서로 얘기하는데 <laughs> 그치.
어, 그치. 보통 사람.
착한 MBTI라서 그래요. ISFJ 착한 MBTI 제가 좋아해요.
근데 진짜 신기한 게 뭔지 알아? 착하다는 말 여기서만 들어.
나는 착하단 말이 여기서만 못 들어.
아니, 난 착하다는 말을 들어본 적이 없어.
<laughs> 계속 사람들이 다 너무 착하고 너무 선하고 너무 투명하대.
아니, 나 그래, 진짜 난 착하다는 말을 들어본 적이 없어.
여기서만 못 들어.
너 착해.
안 착해.
어, 그니까. 나도 알아.
왜 못 들어봤겠어. 아무튼 반대야. 왜일까?
난 착한 아이 증후군이냐는 말을 들어본 적 없어.
웃겨. 냉장고가 자석이면은 이런 거 붙여놓고 싶은데.
그거 알아? 원종동에 신발 그.